드라마 맛집 이엔에이의 새로운 컨셉의 드라마가 방영했죠. 바로 행복 배틀이란 드라마인데, 아, 이 드라마 컨셉은 좀 특이해요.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타인의 행복을 부셔야 하는 치열한 에스엔에스 배틀을 통해 과거의 상처와 비밀에서 자유로워지고 진정한 자신을 찾게 되는 뭔가 좀 되게 철학적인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에 진서연 배우가 출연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다뤄볼 인물, 배우 진서연입니다. 본명 김정선, 출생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십팔일생으로 올해 사십 세입니다. 출생지는 광주광역시라고 하네요. 가족관계는 삼자매로 부모님과 언니, 여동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창호님과 결혼하셨고 십팔 년생인 아들이 있네요. 이천십팔 년도에 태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진서연님의 데뷔작은 이브의 유혹, 좋은 아내로, 아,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네요. 빠르게 패스. 자, 다음은 인기몰입니다. 사실 진서연님 하면은 독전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죠. 진아리와 함께 중국 빌런으로 등장했는데요. 아, 아직도 이 씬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저희 먼저 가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화제작, 이번에 에스엔엘에 출연하신 모습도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개꼴추입니다.
아, 정말 내공이 느껴지는 연기력인데요. 여담으로 배역만큼이나 멋지신 분인데요. 본인의 벌이에 맞지 않게 오버하는 모습이 싫어 연애할 때 자동차나 명품백을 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어, 자동차는 <laughs> 받기가 되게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진서연님과 소통하려면 인스타그램을 통하는 게 좋아요. 진서연님이 헤비토커라고 할 만큼, 어, 인스타그램에 방대한 양으로 소통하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여담으로 남편과 삼 개월 만에 혼인신고를 하셨는데 부모님께 인사는 이 년 뒤에 했다고. 음, 그렇군요. 아, 그리고 이제 난산으로 아들을 되게 힘들게 얻으셨다고 합니다. 아, 근데 육아의 힘듦은 촬영 백 번 하는 게 더 낫다고 밝히셨는데 육아는 정말 파이팅입니다. 마무리입니다. 아, 저한테 진서연님은 독전의 보령 캐릭터 너무 인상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압도적인 긴장감이 무엇인지 잘 연기해주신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운동을 되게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매일 헬스를 하시는 만큼 운동에 진심이시라고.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을 통해 진서연 배우님만의 연기력으로 안방극장을 휘어잡으시길 기원합니다. 자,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을 해주세요. 올라오는 최신 영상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